국내의 최고 전문가들이 전하는 고품격 의학 강연쇼.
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고품격 메디칼 레시피쇼.
안녕하세요, 홍혜걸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아틀라스를 찾아주신 수많은 방청객들 그리고 패널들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그런데 지영 씨는 보통 하루에 몇 시간이나 주무시는지 궁금해요.
와, 네. 아,
왜 미인은 잠꾸러기다라는 말 있잖아요.
그렇죠. 미인은 잠꾸러기지만 또 잠꾸러기라고 다 미인은 아닙니다.
네.
<laughs> 근데 저는 잠이 좀 많은 편이라 한 7시간 반 이상 자면 아침에 개운하고요.
그런가요? 어허. 음. 음. 어.
그 이하로 자거나 좀 몇 번 깨면 굉장히 낮에 좀 피곤하더라고요.
네.
사실 그 홍혜걸 씨가요, 아틀라스 진행하면서요, 굉장히 사심이 보입니다. 왜냐하면 뭐 지금 미인은 잠꾸러기라고 정지영 아나운서한테 그랬잖아요.
그죠, 예.
그때 지금 여에스더 씨가 저한테 뭐랬는지 알아요? 저 사람 미쳤어, 미쳤어. 그죠?
왜냐하면 저랑 진행할 때는 당신 말 너무 많아. 말 좀 그만해.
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지 마, 제가 알아요.
근데 정지영 씨한테 이렇게 바라보면서 몇 시간 주무시나요?
예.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아니, 근데 여에스더 씨는 말이에요.
아워. 네.
참 골치 아픕니다. 그러니까 좀 잠자려고 하면 뭐 드라마 다시 보기 한다고 방해하고요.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면 저거 막 부스럭거린다고 왜 아침잠 깨냐 만드냐고 맨날 야단이고.
네. 네. 네.
저봐, 저봐, 저봐.
아니, 오늘 테마가 부부싸움이에요?
알겠습니다. 네.
잠이 보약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잠은 참 중요하다는 얘기일 겁니다. 어떻게 하면 불면증에 시달리지 않고 푹 잘 잘 수 있을까요? 오늘 아틀라스의 주제는 바로 수면인데요. 메디컬쇼 아틀라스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벌써 마지막 레시피를 소개해드려야 될 텐데요.
네.
수면하면 빠질 수 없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것의 정체 궁금하시죠? 신경과 전문의십니다. 한진규 원장님 모시겠습니다. 나오십시오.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예, 이거 뭐예요, 이거? 아이고. 그런가?
이게 무슨 소리인지 다 아시죠? 예, 우리가 다 아는 코골이입니다.
네.
뭐 저도 코를 좀 곱니다.
아이고.
아마 많은 분이 코를 고실 텐데 일단 그러면 코 고는 게 뭔지 제가 잠깐 설명드릴까 합니다. 코를 곤다는 거는 수면 중에 공기가 헛돌면서 울려나는 소리입니다.
아이고.
그러면 공기가 헛돌면 산소 공급이 잘 될까요?
안 되죠.
산소 공급이 떨어지는 거를 수면 무호흡증이라고 합니다. 어떠신 분은 나는 코는 고는데 숨이 멈추는 게 없기 때문에 나는 무호흡이 없다라고 말하실 수 있지만 그는 천만의 말씀입니다. 수면 다원 검사상 산소가 떨어지는 걸 확인하기 전까지는 본인 코골이가 수면 무호흡이 있는지 없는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게 되겠죠. 수면 무호흡증은 불면증, 이갈이, 잠꼬대 모든 수면 장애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수면 중에 산소가 떨어지기 때문에 심혈관이 막히는 심근경색이나 뇌경색도 유발될 수가 있기 때문에 급사의 위험도 올라가게 되는 아주 위험한 질환입니다. 그런 이런 무시무시한 수면무호흡증을 우리가 미리 예시하고 미리 예방하는 방법은 없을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네.
네.
방법이 있습니다. 수면무호흡증 전 단계를 상기도 저항 증후군이라고 그러는데요. 상기도 저항 증후군일 때는 어떤 증상을 유발하는 5가지 사인이 나옵니다. 이 5가지 사인을 보여드릴 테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한번 체크해 보시고 몇 가지가 본인한테 포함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이야.
세 개나 되는데. 난데.
네. 이야. 아하. 야.
한 3개 정도 됩니다.
네, 선생님 저 세 개나 돼요.
4개인데, 나는?
네 개나 나왔어요.
4개야, 누가?
네 개?
저 5개예요.
오경수 씨가 4개.
5개예요?
다섯 개요?
5개가 있어요.
저 5개예요.
이 중에서 3가지 이상이 포함이 된다면 그분은 상기도 저항 증후군의 가능성이 높게 되겠습니다. 좀 쉽게 말씀드리면 상기도 저항 증후군은 뭐냐면 수면 무호흡증을 없애기 위해서 자는 동안에 과도하게 호흡을 하고 그로 인해서 뇌가 많이 깨고 숙면을 못하게 하는 수면 무호흡증의 전 단계죠. 특히 턱이 작은 사람이 그럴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가 튀어나오는 돌출이나 턱이 작은 무턱이나 아니면 목이 짧거나 아니면 체중이 많이 나간 사람들이 상기도 저항증후군이나 수면무호흡증의 고위험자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분들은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요? 우리가 과거에 코골이 수술로 많이 이용되었던 목적 레이저 수술은 이런 경우에는 효과가 없게 되겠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치료하는 것이 양압기 치료고, 양압기 치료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하.
네.
네.
서울의 한 수면센터. 평소 심한 코골이로 인해 일상생활까지 힘들어졌다는 두 남성을 만났습니다.
수면 치료의 가장 기본은 이 호흡, 숨을 편하게 쉬게 해드리는 거예요.
이들은 왜 코골이를 앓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두 사람의 콧속을 자세히 들여다보기로 했습니다. 촬영 결과 두 사람의 콧속은 정상인에 비해 공기가 지나가는 통로가 매우 좁았는데요.
애들이 뭐 코 고는 게 너무 심하다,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 녹음을 해서 한번 봤는데 상당히 심하고 무호흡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와이프는 심하다고 이제 잘 때 호흡을 안 하는 것 같아서 불안한 것도 있고요.
그렇다면 이들의 실제 수면 습관은 어떨까요? 코골이가 동반된 수면 무호흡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아보기 위해 직접 수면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그게 지금 움직이는데 안 쉬어지는 거예요. 이제 쉰 거예요. 아까 그게 더 무서운 거지, 그쵸?
네.
예. 요거 보면 호흡이 어때요? 끊긴 거 보이세요? 코골이는 심하면 심할수록 소리가 안 나거든요. 무호흡으로 갈수록. 나이가 드신 분들은 요거보다 훨씬 경한 상황에도 충분히 심근경색과 뇌경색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골이 치료를 위한 빠르고 확실한 수단으로 양압기 치료에 돌입했습니다. 양압기 치료의 원리는 마스크에서 생성된 양압 공기, 즉 외부보다 높은 압력의 공기를 막혀있던 코 속에 밀어 넣어주는 것인데요. 이때 좁아졌던 기도가 차츰 넓어지면서 수면 중에 숨을 원활하게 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6주간 양압기 치료를 꾸준히 실시한 결과 수면 무호흡증으로 인해 만성 피로를 호소했던 손정대 씨는 일정하게 숨을 쉬었고, 시간당 100번 이상의 무호흡 증상이 있던 허경록 씨 역시 무호흡이 없어짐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집안에 평화가 온 거죠. 야간에 코 고는 소리가 안 들리니까 조용하게.
같이 한 방에서 애기랑 방해 안 주고 같이 자는 게 목표였는데 지금은 이제 그게 이루어진 거죠.
2014년 미국 수면학회에서 무호흡증이 동반된 코골이에 가장 표준화되고 확실한 치료로 양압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보시면 되게 거추장스럽고 숙면에 방해될 거라고 느끼지만은 하룻밤 입원하면서 전문의가 코골이 무호흡이 없어지는 정확한 압력을 맞추고 자기한테 맞는 마스크를 찾으면 2, 3주 정도의 적응 기간만 지나면 충분히 숙면할 수 있는 무호흡증의 가장 확실한 치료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코골이 수술을 한번 받았는데 재발하신 분이라든가 심혈관 장애의 위험도가 있는 무호흡 환자, 특히 수면제를 먹고 있는 불면증 환자 중 무호흡이 있는 환자들은 이 수면제가 호흡장애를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양압기가 반드시 치료한 환자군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무호흡 있는 환자들은 너무 무호흡으로 수면을 고생하지 마시고 양압기를 이용하셔서 숙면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햇볕에서부터 양압기까지 다양한 방법들 살펴봤는데요.
네. 네.
우리 정지영 씨는 어떤 방법이 가장 인상적이었습니까?
저는 무엇보다도 하루에 1시간 햇빛을 보며 걸어라라는 그 말씀이 참 좋았어요. 그래서 저도 내일부터는 퇴근할 때 산책하고 야외 카페에서 커피 마시려고. <laughs>
<laughs> 이야.
같이 가요.
<laughs> 저 사람들 참. 네.
홍일권 씨는 어떤 강의가 좋으셨어요?
저는 다 훌륭하셨는데, 역시 그래도 여에스더 씨의 푸드 레시피, 멜라토닌 칵테일 아주 기억이 납니다.
네. 아유, 정말 대한민국 대표 애처가 아니랄까봐 이렇게 끝까지.
<laughs> 아, 네.
네. 오늘 저녁에 행복하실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아무쪼록, 네, 저희가 준비한 수면 레시피, 방송 보시는 불면증 환자 여러분들 편안하고 또 건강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네. 네. 대한민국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아틀라스는 계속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